안녕하십니까. 아무로레이의 건담리뷰 아무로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구미 코드G에 대한 이벤트로 진행하게 되었는데 신청하신 분들 중에 리뷰를 잘 쓰실 수 있는 분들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정되신 분들은 아래 영상 밑에 명단을 적어 놓았으니 보시고 여기 이메일 주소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PG 퍼스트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리뷰는 바로 퍼스트 건담 레진 컨버전입니다. 먼저는 울산 더프라 공방 소속 플레이맨님의 G시스템 60대1 퍼스트 풀레진 kit입니다. 이 kit은 기본 프라판, 프라봉, 포맥스에 면 정리는 퍼티를 사용했습니다. 또한 중간에 추가로 들어간 부품들은 조립하고 남은 모형 부품, 버려진 핸드폰 내부 부품이나 면도날에 들어간 부품, 레고 등등 주변에 보이는 것들을 추가로 조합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쉴드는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어 입체로 나온 엠블럼 빼고는 자작을 했습니다. 라이플은 크기에 비해 단순해 보이고 전체적으로 내부가 보이게 나와 있어 라이플 역시 연결돼 보이기 위해 내부가 보이게 수정 작업을 했습니다. 왼손도 너무 단순해 손가락 수정 작업까지 했습니다. 외장은 서페이서 위에 금속 질감의 색상을 깔고 헤진 표현을 위해서 그 위에 헤어스프레이를 뿌리고 그 위에 본연의 색을 덮어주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날카로운 것이 떨어지면서 도색이 벗겨진 느낌이 납니다. 그 외에는 에나멜로 먼지나 녹 등 더러운 느낌을 주고 가끔 웨더링 마스터도 함께 사용했습니다. 정말 레진 kit이라 그런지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손이 안 간 곳이 없습니다. 앞으로 플레이맨님은 60대1 스케일로 건캐논, 건탱크를 이처럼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건캐논은 레진을 가지고 있지만 건탱크가 없네요. 그래서 건탱크는 3D 프린터기를 바탕으로 작업을 할 계획을 잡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잠시 울산 더프라 공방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프라 공방은 2년 동안 운영하던 노블레스 공방에 아쉬웠던 점을 개선하여 좀 더 좋은 환경과 시설을 갖추어서 태어난 공방입니다. 50평대의 규모의 독립적인 개인 작업 공간 확보와 작업 효율성을 최대화할 수 있도록 평수 대비 회원수를 줄여 15석의 프리미엄 자리를 배치하였습니다.
더구나 주차 걱정이 없고 취침까지 가능한 넓은 소파에 최신형 TV, 그리고 회원들만을 위한 기본 도료 및 소모품 판매대, 그리고 여러 종류의 얼음 음료까지. 여러분, 소파에서 러너 자르다가 잠이 든 적 있으십니까? 여기서는 가능합니다. 제가 아내에게 세상에 이런 아늑한 공방이 있다고 하니 집하고 거리가 멀어서 다행이라고. 그리고 더위, 추위, 습기 걱정 없이 작업이 가능한 큰 평수의 인버터 에어컨이 두 대나 설치되어 있어서 꼭 작업을 위한 방문이 아니더라도 편안한 공간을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모델러 휘트윌드님의 60대1 퍼스트 소체를 활용한 레진 conversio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kit은 PG 육전형 conversion kit으로 가격이 상당히 비싸지만 60대1 레진 킷 중에서는 상태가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프레임과 무기는 메탈릭으로 도색하였고 외장은 명암 도색을 하였습니다. 디테일과 볼륨감이 아주 좋으며 기존 퍼스트의 프레임에 다리가 0.5cm 정도 추가되었고 full 레진이 아닌 레진 conversion이라 가동률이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같은 퍼스트 소체를 사용한 PG 건캐논 conversion kit입니다. 이 kit은 이수연님의 작품으로 정품 kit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오는 레진 kit과는 차원이 다른 저급한 품질로 악명 높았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사포질을 하면 할수록 숨어있던 기포가 나와서 아예 크게 그 부분들을 도려내고 다시 성형하기를 반복했던 악몽이 떠오른답니다. 먼저 건캐논 integral 버전을 완성하기 위해서 PG 퍼스트 프레임이 필요한데 외장을 입히기 전 내부 프레임은 아래와 같이 도장하였습니다. 이 도장은 메탈릭 overcoating을 하였는데 PG 퍼스트는 사출색 자체가 검정이었기 때문에 그대로 primer 처리 후 메탈 도료를 도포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코어 블럭을 자세히 보면 좌측으로 갈수록 황동색, 우측으로 갈수록 컬러 그라데이션 효과를 주었습니다. 위쪽으로는 gray를 진하게 하여 parts에 분리된 효과를 노렸으며 우측 상단은 밝은 황동색 느낌을 주어 mechanic 효과를 극대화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외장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방광 clear로 마감하였으며 shine red를 기본으로 오리지널 red와 블랙을 섞어 아랫부분과 뒷부분 등은 그림자 효과를 주려 했습니다. 곳곳에 그라데이션 효과는 shine red 위에 하단부 엣지 방향으로 overcoating 해주었습니다. 같은 퍼스트를 다른 외장으로 완전 다른 kit이 탄생하는 레진 conversion, 한번 작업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핫한 PG 퍼스트 언리쉬드를 잠시 보겠습니다. 조립, 가동, 구조, 외관, 연출과 조립, phase마다 건프라 최신 기술을 응축한 건프라의 진화를 체감할 수 있는 디자인. 이 기체의 장점 중에 하나는 실버 맥기, 무광 맥기, 크롬 맥기 등 3종의 2차 가공과 금속 parts, 신개발 etching seal 등 다양한 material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장, 외장으로 나뉘던 이분법적인 분류를 내장 3단계, 외장도 2단계, 총 5단계로 과감히 쪼갰습니다. 해치 오픈도 건프라 사상 최대의 오픈 gimmick을 탑재했다고 하네요. 이 엄청난 kit을 가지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귀한 것이 이미 있었습니다. 왜냐? 도색작은 이미 오래전부터 실버 맥기, 무광 맥기, 크롬 맥기에 금속 parts까지 다 사용하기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여드릴 작품은 바로 후니스님의 퍼스트 건담입니다. 한 달 반 정도의 작업으로 키도 20mm 정도 더 키웠고 퍼스트 특유의 왕발을 5mm 더 줄였습니다. 개조 개수만 한 달 정도 소요되었고 패널 라인 및 비율을 다시 디자인하는데 초점을 맞춰서 작업을 했습니다. 물론 두 기체가 다르긴 하지만 놀라운 것은 후니스님께서 이 작품을 3년이나 지난 2017년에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비교한다는 것은 의미가 없을 듯 하지만 그래도 2017년에 제작한 도색작이 2020년에 반다이 최고 기술을 주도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군요. 반대로 보면 맥기 사용, metal vernier, detail up 등은 도색작들은 이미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반다이가 프라에 비슷한 디테일로 살리면서 도색작들만이 표현할 수 있었던 것에 많이 근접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제 오늘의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샤인봇 LED의 마감 시한은 12월 18일 금요일까지입니다. 그때까지 작업하신 후 제 이메일로 만드신 영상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대하는 PG 퍼스트 언리쉬드 발매를 앞둔 기념으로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퍼스트 언리쉬드는 전 영상에서 소개했던 코드지에서 협찬을 해주기로 하셨으며, 조립은 아무로레이의 건담 리뷰의 화이트 베이스인 유고 공방의 까미유 공방장님께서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벤트 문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까미유님께서 이번에 나오는 PG 언리시드를 만드는데 들어가는 시간은 어느 정도일까요? 참고로 까미유님은 그동안 가조만 몇백 채 이상 해보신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주 빠르게 가조하는 스타일은 아니며 여러분과 비슷하게 평범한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다만 가조라 할지라도 빨리 만들기가 아닌 사포질을 하며 게이트 자국을 최대한 줄이며 정성스럽게 만든다는 가정하에 시간을 생각하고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정확히 작업하는 시간 외에 밥 먹는 시간, 쉬는 시간, 화장실 가는 시간 등은 빼고 오로지 가조 작업 시간만을 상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언리시드 리뷰와 조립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청합니다. 18시간 50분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도 구독을 안 하신 분은 구독 신청합니다. 20시간 32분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업 시간과 가장 가까운 시간을 맞추신 분에게는 MG 미개봉을, 그리고 그 다음 가까운 시간을 맞추신 한 분에게는 100대1 미개봉을, 세 번째 가까운 시간을 맞추신 한 분에게는 HG 미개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200명 이상이 신청을 했을 시에는 최근에 나와서 손으로 만지기만 해도 뜨끈뜨끈한 윙제로 버카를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아, 뜨거! 자, 그러면 새로 나올 언리시드 조립 영상과 함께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무로레이의 건담 리뷰 스타트!